논술 시험 볼 때 글씨 못 쓰면 감점되나요? 라고 하는 것도 제가 논술 수업하면서 학생들에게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감점됩니다. 글씨 잘 써야 됩니다. 근데 아름다운 명필을 논술 답안으로 써낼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펜을 사용해서 글을 쓸 기회 자체가 많지 않잖아요. 실제로 글을 쓰더라도 워드 프로세스를 활용해서 컴퓨터에다가 자판을 통해서 글을 쓰는 경우들이 훨씬 많죠. 친구들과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도 인터넷 자판이라든지 핸드폰의 자판을 이용하고 필담을 나누는 경우도 많지 않고, 그죠? 예전처럼 편지를 써서 주고받는 경우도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쓰는 기회 자체가 적기 때문에 글씨를 잘 쓸 수 없는 환경이에요. 나만 못 쓰는 게 아니라 거의 모든 학생들이 글씨를 잘 못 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글씨를 남들보다 잘 쓰는 게 아니라 알아볼 수 있도록, 평가자가 읽을 수 있도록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글씨를 못 쓰면 감점된다라고 얘기한 이유는 뭐냐면, 워낙 심한 악필 같은 경우는 평가자가 글씨를 해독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읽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평가 대상이 사라져버리죠. 그럴 경우에 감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글씨라고 하는 건 지금 와서 글씨체를 바꾸고 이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마음으로 글을 작성해야 됩니다. 평가자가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정성 들여 썼다. 그래서 나는 또박또박 쓰는 연습을 해봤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정도의 정성이 들어간 글씨체면 되는 거죠. 글씨체를 바꾸는 게 아니라 자신의 글씨체를 조금 더 또박또박 정성스럽게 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지나치게 악필은 읽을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가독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글로 판단되고, 그럴 경우에는 일정 정도 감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을 쓰는 시험인 만큼 정성스럽게 글씨를 쓰는 태도도 함께 보여줘야 하겠죠. 자, 세 번째 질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논술 답안 작성할 때 샤프랑 볼펜 중 어떤 걸로 써야 하나요? 자, 필기구 규정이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궁금할 수 있는데 대학별로 필기구 규정은 상당히 다릅니다. 대부분의 대학들에서는 연필과 지우개를 쓸 수 있도록 허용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필과 지우개를 쓰는 걸 금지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경희대 같은 경우는 검정 볼펜만 사용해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도 수정 테이프는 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즉 검정 볼펜으로 글을 쓰되 수정해야 될 경우에는 원고지 교정법에 맞게 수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쓰는 일상적으로 써왔던 검정 볼펜으로 글을 쓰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지급하는 볼펜만 가지고 글을 써야 합니다.
지난 수년간 경희대에서는 제트스트림 0.7mm, 뭐 상표를 언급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그걸 학생들에게 나눠주고 그걸로 글을 쓰도록 했습니다. 보통 학생들이 필기를 할 때 볼펜을 쓰더라도 0.3mm나 0.35mm 정도로 얇은 펜을 쓰는데 경희대 같은 경우는 0.7mm 볼펜을 학생들에게 지급하고 그걸로 글을 쓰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굵은 펜으로 또박또박 써서 명확하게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라는 의도도 거기에 담겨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도 글씨 잘 써야 되냐라고 얘기하면서 또박또박 정확하게 쓰라고 얘기한 게 이런 학교들에서도 다른 학교들에서도 모두 글씨 때문에 평가할 때 굉장히 애를 먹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그렇게 또박또박 정확하게 써야 된다라고 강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필기구 규정도 학교별로 다르기 때문에 대학별로 어떤 필기구를 허용하고 있는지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연필과 지우개를 허용하는 학교들이 많긴 하지만 허용하지 않는 대학들도 있고, 뭐 예를 들면 가천대, 경희대, 동국대, 그리고 세종대 같은 학교들이 대표적으로 연필과 지우개를 쓰지 못하게 하는, 볼펜으로만 써야 하는 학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볼펜으로 쓰는 학교들 중에서도 방금 말씀드렸듯이 경희대처럼 수정 테이프도 쓰는 걸 금지하는 학교들이 있고 수정 테이프를 쓰는 걸 허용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대학별로, 자기가 준비하는 대학별로 필기구 규정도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한 가지 유의해야 될 점은 수정액은 절대 쓰지 못한다는 겁니다. 수정 테이프를 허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수정액 같은 경우는 그냥 가져가지 마세요, 시험장에. 왜냐하면 수정액은 마르지 않으면 시험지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최종적으로 걷어서 제출을 할 텐데 하나하나 포개가지고 덜 마른 상태에서 제출을 하게 되면 그거 앞뒤 시험지가 붙어가지고 다른 학생 시험지까지 찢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수정액은 거의 대부분의 학교에서 못 쓰게 합니다. 그러니까 아예 못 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다른 입시 전형에 비해 논술 전형은 경쟁률이 엄청 높지 않나요? 라고 경쟁률에 대한 궁금증 당연히 있을 텐데요. 논술 전형을 치르는 대학들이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대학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대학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대학은 9월 달에 우리가 수시 전형 지원을 하잖아요. 지원한 그 자체가 실제 경쟁률이라고 보면 됩니다. 따라서 가장 수능 최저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가장 최상위권 대학인 연대나 한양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보입니다. 연대는 작년 같은 경우는 70대 1에서 80대 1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고, 한양대 같은 경우는 시험 일정이 연대보다 조금 더 유연하기 때문에 경쟁률이 훨씬 더 높았는데, 인문사회과학 계열은 180대 1, 사회과학 계열은 250대 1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고, 상대적으로 그것보다 좀 낮은 상경계열 같은 경우도 70대 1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상위권 대학만 그런 게 아니라 단국대나 그 여타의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대학들도 상당히 높은 경쟁률을 보입니다. 아주대도 거의 80대 1 정도의 경쟁률을 평균적으로 보여줬고 단국대도 30대 1에서 40대 1 정도의 경쟁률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대학들은 상당히 높은 경쟁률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그에 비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대학들은 경쟁률이 그것보다 훨씬 낮아집니다. 왜냐하면 수능을 치르기 전인 9월 달에 수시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때는 나 이만큼 수능 최저 기준에 맞춰 수능을 올려서 상위권 대학을 지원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지원을 한 친구들이 실제로는 수능 최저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해서 탈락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작년 동국대 같은 경우는 최초 경쟁률이 40, 50대 1 정도가 됐었는데 그 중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고 실제로 시험장에 들어간 학생들의 경쟁률을 보면은 13대 1 정도로 낮춰집니다. 즉 50명이 지원했다면은 그 중에 37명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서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거의 한 7, 80% 정도가 떨어진다는 거죠. 다른 대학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대 같은 경우도 45대 1 정도가 9월 달에 형성된 최초 경쟁률이었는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한 시험 이후의 상황을 보면은 16대 1에서 17대 1 정도에서 형성됐고 실제로도 거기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시험장에 오지 않는 결시 인원까지 더하면은 13대 1 정도에서 최종 경쟁률이 형성됐습니다. 물론 15대 1, 13대 1, 10대 1 이 정도에서 실질 경쟁률이 형성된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높은 경쟁률인 건 맞죠. 근데 우린 그것도 알고 있잖아요. 지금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입시생들 중에 논술 준비하는 친구들 주변에 얼마나 있습니까? 상당히 적은 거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실제로 알고 있죠. 체감상 저희는. 그러니까 그 13명 혹은 15명 중에 우리가 경쟁해야 될 대상은 그냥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킨 친구들이 아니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면서도 논술 시험을 체계적으로 준비한 친구들인 겁니다. 그 중에서 13명, 15명 중에 실제로 논술 전형을 체계적으로 준비한 친구들은 제 경험상 보면은 많아봐야 3명을 넘지 않습니다. 그럼 실질 경쟁률은 3, 4대 1 정도가 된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당연히 나도 논술 전형을 체계적으로 준비해왔다는 걸 전제로 했을 때 하는 이야기입니다. 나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췄는데 논술 전형은 전혀 준비하지 않았어. 그러면은 어차피 떨어지는 그 한 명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논술도 시험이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준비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것만으로도 실질 경쟁률이 상당히 낮아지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대학마다 논술 문제가 다 다른데 그걸 어떻게 한꺼번에 준비해야 하나. 이런 경우에는 학생들이 논술 전형의 특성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건데, 논술 전형은 대학별 고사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대학마다 시험의 특성이 다릅니다. 하지만 완전히 다른 건 또 아닙니다. 그 대학마다 논술 전형의 논술 문제가 다른 거는 학교마다 출제 인원이 다르기 때문에, 출제하는 교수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고, 글을 읽고 쓰는 시험인데 달라봐야 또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그리고 실제 문제에서 출제하는 요구사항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출제합니다. 제시문을 주고 요약하시오, 비교하시오, 평가하시오, 설명하시오, 견해를 제시하시오, 해결 방안을 제시하시오. 이런 식으로 문제 요구사항이 대단히 구체적입니다. 그 구체적인 문제 요구사항을 7개의 기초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기초 유형을 예로 들면은 요약, 비교, 비판, 평가, 설명, 견해 제시, 대안 제시, 이렇게 7개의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 7개의 유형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각 대학들의 문제의 특성이 달라진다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7개의 유형을 충실히 연습할 수 있다면 각 대학들을 지원할 수 있는 최소한의 논술 연습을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논술 문제를 풀 수 있는 노하우를 얻어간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소개하는 대입논술의 완성이라고 하는 이 책은 그 7개의 핵심 유형의 기본적인 분석의 틀과 공략 노하우를 담아놓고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그 핵심 유형들을 충분히 연습할 수 있다면은 각기 다른 특성을 가진 각 대학들의 논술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